안녕하세요. 최진영의 시사 로켓 배송 2025년 4월 19일 토요일 저녁 8시 지금 출발합니다. Do you hear the people sing? 민중들의 목소리가 들리십니까? 지금 제가 있는 곳이 법무법인 CK 교대역 8번 출구 있는 건물 저희 사무실입니다. 지금 밖으로 윤석열 대통령 윤 again Only 윤 집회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 제가 하는 방송 아마 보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 예, 럭키러브 이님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제가 들어오기 전에 제가 차를 대기가 어려울 정도로 앞에 많은 분들이 있고 또 경찰들이 와서 질서를 잘 유지하고 있는 모습을 봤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지금 그런 모습 보셨을 텐데요. 제 목소리 잘 들리죠? 잘 들리면 엄지척 한번 해주십시오. <laughs> 네, 어제 저희가 업무차 지방 출장이 있어가지고 김기웅 전 국민의힘 대변인께서 한 하루 좀 대신해 주셨습니다. 너무 감사하고요. 오늘은 또 심규진 교수님 멀리 유럽에서 저희에게 좋은 말씀 전해 주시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데요. 오늘 재미있는 거 신 교수님 전화 연결드리기 전에 한번 재미있는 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아, 우리 신 교수님 하기 전에 짠, 짠, 짠. 네. <laughs> 요거 보이시나요? <clears throat> 요거. 네. 오늘 우리 국민의힘 제21대 대통령 후보 1차 경선 A조 토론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그 김문수 후보님, 또 안철수 후보님, 또 유정복 후보님, 양향자 의원님이 다들 나오셔서 열심히 하셨는데 그 중에 저희 최진녕TV에서 했던 찢 퍼포먼스를 하신 분이 계십니다. 바로 A조의 양향자 후보님이십니다. 지난번에 민주당에서 국회의원을 하셨지만 나중에 탈당하시고 국민의힘 입당하시고 이번에는 국민의힘의 대선 후보로 나오셨습니다. 상고 고졸 신화 삼성전자 상무 이사까지 갔던 분 아니겠습니까? 본인을 양도체, 반도체를 넘어 양도체라고 하는 분인데 이분이 저희가 아마 최진녕TV 우리 띵동님 중에 한 분 아니신가 싶은데 지금 보이시나요? 지금 찍고 있는 모습.
이게 <laughs> 이재명의 1호 공약이 저거 아닙니까? 그 AI, 한국형 AI를 만들어가지고 국민이 무료로 쓸 수 있겠다라는 것. 그거 하면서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이거 찢재명이 챗GPT 한 번도 써본 적 없지 않느냐라고 하면서 제가 한번 찢어버렸는데, 아마 우리 <laughs> 양향자 후보님이 우리 62,000 띵동님 중에 한 분 계시지 않을까 싶은데요. 똑같은 거를 들고 나오셔가지고 이재명의 AI 1호 공약이 허황된 거짓말 빈 깡통이다 라고 하면서 이런 건 찢어버려야 된다면서 찢어버리는 모습 보면서 속이 시원했는데요. 여러분들께서 아, 이게 정말 저희들에게 보여주시는 띵동님들의 애정이 이게 대선 후보 경선방까지 가는 것 보면서 아, 이거 참 재밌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쨌든 양향자 의원님, 양향자 후보님 선전을 기대합니다. 개인적으로 양 의원님 제가 잘 압니다. 모임도 같이 하고 하는데 저희 단톡방에 출마하는 걸 올려주셨는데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결과 있기를 저도 기대해봅니다. 권재국님 오랜만에 들어왔습니다. 김상추님 멸콩, 아, 네. 우리 커브님, 양향자 의원님 찢 퍼포먼스 넘 잼나네요. 김광종님, 우리 별은 구독자님이시죠. 하트 뿅뿅 반갑습니다. 벌꿀오서리, 우린 물꿀오서리니까 별로 안 좋아하죠. 우리 꿀꿀 벌꿀오서리 최고십니다. 양 의원님 멋지십니다 라고 했고요. <laughs> 역쟁이님 양향자 화이팅 라고 돼 있는데요. 네, 박력이 좀 떨어져. 저희는 확실하게 찢어주잖아요. 딱 서가지고는 그냥 제가 시작하자마자 좀 찢어야겠다 이거. 아, 진짜 지금 들고 있는 게, 아, 짜증나기는 합니다만 헌법재판소가 했던 효력정지 가처분, 이완규 함상훈을 헌법재판관으로 지명한 행위 결정문인데, 아유 진짜 우리 양 의원님은 재명이 찢었는데 문형배나 한번 찢어야겠다. 아, 우리 처음에 한번, 예, 박수 한번 하고 시작하시죠. 아, 찢어버리겠습니다. 양 의원님도 박박 찢고, 근데 양 의원님이 밑에 쓰레기통을 안 준비를 안 하시더라고. 오히려 아수라로 보내야 되는데. <laughs> 네, 김종광님 박박 찢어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제 오늘의 또 판세를 읽으실 심규진 교수님께로 한번 가 보겠습니다. 이제 또 신 교수님 전화 지금 연결해야 되는데요. 아마 유럽에서 우리 예, 눈이 빠지게 기다리시고 계실 거니까 바로 연결을 하겠습니다. 자, 콜 갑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교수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우리 최진녕TV 우리 시청자님들 띵동님께 한번 인사해 주시고요. 그쪽 날씨는 어떤가요?
저는 여기가 서울이 맨날 추워요. 저는 서울이 더 추운 것 같아요, 겨울보다. 막 으슬으슬 춥고, 비도 많이 오고, 그다음에 온도는 이제 뭐 한,
네네. 입고 계시는 네네, 입고 계시는 옷을 보니까 두툼한 그 패딩 파카 같은 거 입고 계시는데 뭐 감기 걸리시거나 그러진 않으시고요.
네네. 그런 건 아닌데, 이제 바람막이, 그러니까 바람도 많이 불고 비 오고 막 이러니까 되게 으슬으슬 추운 날씨여가지고, 오히려 뭐, 예, 항상 여기가 저는 그 한겨울보다 더 춥다고 느꼈거든요.
네. 그러시구나. 음, 음,
으슬으슬한 게 그 봄에. 예, 그러다 이제 갑자기 5월부터 좀 풀리는데, 5월 초반까지도 좀 으슬으슬해요. 일교차도 심하고.
음.
예, 그래서 아침, 저녁으로는 세게 입고 막 이랬어요.
오케이. 어쨌든 감기 조심하시고요.
네.
우리 또 본론으로 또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자,
네.
오늘 저희가 딱 질문을 준비를 해두었습니다. 제가 미리 심 교수님 페이스북에 있는 것 엑기스만 쪽쪽 빨아가지고 또 저희 최진녕TV 우리 딩동님들한테 전달해 드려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크게 봐서 조기 대선의 역사적 맥락과 의미, 그리고 국민의힘 경선 열차가 출발하고 오늘 1차 토론이 있었는데 이런 걸 통해서 보수 우파 결집이 성공 가능한지, 그리고 국민의힘 대선 후보 각각의 각론에 따른 전략 분석, 또 대한민국 최고의 전략가인 심규진 교수님께서 말씀해 주실 것 같은데요. 제가 밑에서 사실 지금 소리 들리시는지 모르시겠는데요. 저희가 밖에 저희 사무실이 윤 대통령님 사저 바로 길 건너편에 있어서 여기 정말 엄청난 그 청년들이 와서 열심히 뛰고 있거든요. 그 첫 번째, 네네, 그 뒤에 지금 또 쿵쿵거리는 게 거의 뭐 홍대 그 클럽 수준입니다.
아, 네네.
<laughs> 네네, 그래요.
아이고야, 네네. <laughs>
교수님, 이번 조기 대선, 이것과 관련해 가지고 우리의 정말 중요한 대한민국이 국운이 걸린 대선이다라고 하면서 우리나라가 이게 남미 두 국가를 대비를 하면서 어느 나라로 갈 것인가 이런 글을 쓴 것 봤는데요. 이번 조기 대선의 역사적 맥락과 의미를 지금 남미의 두 국가를 대비해서 한번 우리 이해하기 쉽게 한번 좀 설명해 주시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한국도 여러 가지 경제 위기가 있었지 않습니까? 뭐 IMF 위기도 있었고, 뭐 리만 사태 있었고, 코로나 위기가 있었잖아요.
네네.
근데 그때마다 위기가 닥치면 국민들이 이렇게 정신을 차리고 막 허리띠를 졸라매고 했잖아요.
음,
그래서 많은 개혁, 그 살을 깎는 그런 고통을 이제 감내하면서 고통을 서로 나누면서 좀 정신 차리고 가자. 그 방만했던 그런 체질을 개선하면서 가지 않았습니까?
음, 그렇죠.
그랬는데 이 지금 보면은 그 오히려 그 박근혜 정권 탄핵 이후에는 그 코로나 때가 이제 대표적인데 그렇게 막 돈을 풀고 그다음에 또 문재인 정권 때 뭐 최저임금 이런 거 올리고 뭐 하면서 거기 급기야는 또 뭐 이재명식의 포퓰리즘이 좀 대단했잖아요.
음,
사실 이재명이 돈을 엄청 뿌리고 막 그 뭐 코나아이 뭐 지방 그런 그 지역 화폐 뭐 등등 해가지고 뭐 무상 교육 뭐 무상 교복이니 뭐니 해가지고 공짜 패키지로 해가지고 포퓰리즘을 상당히 그 수도권에서 체질화시킨 사람이 이재명이라고 저는 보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음,
뭐 기본소득 논란도 그렇고요. 그러니까 그런 것이 이제 아르헨티나나 베네수엘라 남미 국가들이 일찍 샴페인을 터뜨렸던 것과 상당히 비슷하지 않습니까?
음,
또 세계 그 한때는 세계 10위권의 경제 대국이었잖아요, 아르헨티나.
네네. 그렇죠.
그런 나라가 이제 포퓰리즘하고 부패에 무너져서 몰락했는데 이제 베네수엘라도 그 좌파 포퓰리즘 독재가 시작이 돼가지고 지금 현재 뭐 마두로 정권은 이제 부정선거 논란까지 굉장히 큽니다.
음, 음,
이게 자꾸 지금 우리나라 내부에서는 부정선거를 음모론 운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지금 우리나라 분들이 상당히 그 국제 질서에 둔감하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는 거예요.
음,
지금 전 세계가 어떻게 돌아가는지에 대해서.
음.
어쨌든 그래서 지금 아르헨티나나 베네수엘라가 근데 두 나라가 완전히 다른 패스를 가고 있거든요. 이제 아르헨티나 같은 경우는
어떤 방향으로 가고 있죠? 두 나라가?
아르헨티나에서는 이제 경제학 분야의 교수가 그 밀레이라고 해가지고 밀레이, 하비에르 밀레이라는 사람이 이제 딱 등장을 해서 젊은 층에게 상당한 인기를 끌어가지고 이 교수가 이제 톱을 들고 다니는 교수, 그래서 유명해졌어요.
음, 음,
그러니까 약간 좀 트럼프식의 약간 거칠고 다듬어지지 않은 언행을 경제학 분야의 그 전문가 교수가 하다 보니까 상당히 이제 그 요새 젊은이들 말로는 어그로를 끌었다.
오,
<laughs> 예, 그러니까 좀 entertain적인 요소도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이제 포장은 그렇게 어그로를 끌지만 실질적인 것은 아르헨티나 병을 치유해야 된다.
음, 음,
지금 이제 그런 좌파 포퓰리즘 병이 나라를 썩어 문드러지게 하고 있으니 톱으로 그 암덩어리들을 다 제거하겠다라는 게 그 밀레이의 그 실질적인 공약과 정책이었던 거죠. 이제 그런 것들이 젊은 세대한테 이제 먹혀 들어가가지고 아르헨티나 같은 경우는 그 밀레이 이후에 이제 제가 따로 뭐 방송도 했었는데 상당한 그 경제 지표에 있어서 퍼포먼스에 있어서 turnaround를 일궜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어요.
어, 음,
그런데 베네수엘라의 경우에는 어떻게 됐냐면은 그런 좌파 포퓰리즘이 심화되다 보니까 일단 자본이 역외 유출이 되고요.
음, 음,
또 탤런트, 재능, 그러니까 교육받은 사람들이나 이런 청년들이 다 유출이 돼요. 어디로 유출이 되냐면 이렇게 마드리드나 이런 쪽, 스페인이나 뭐 포르투갈 이런 쪽으로 오는 거죠.
음,
유럽으로 오는 거죠.
음,
문화권이나 이제 생활권이 비슷한. 그러니까 이제 베네수엘라는 어떻게 되냐면 가두리 양식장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호남 정치가 지금도 몇십 년째 그 박지원이 뺏대를 다는 동네 아닙니까?
음, 그렇죠.
그리고 이재명의 말 한마디면은 뭐 대장동 변호사든 아니면 이재명의 뭐 와이프의 비서를 했든 이런 사람들이 말 한마디로 그냥 가두리 양식장처럼 정치가 고여있는 물이 되고 좀 썩어 있는 물이 되는 게 지금 호남 정치라고 많이들 얘기하잖아요.
음,
그건 왜 그럴까요?
그렇죠. 음,
호남에 있는 많은 인재들이 수도권으로 가고요. 그러니까 이 땅은 미래가 없어. 그러니까 이제 기득권들이 계속 가두리 양식장처럼 가두는 거죠.
음,
지금 이제 그 베네수엘라가 약간 그렇게 된 상황이죠. 그러니까 아르헨티나는 우리가 조금 고통스러워도 한번 개혁을 해보자.
음, 음,
이 체질 개선을 해서 좀 더 경쟁력 있는 국가 기반을 만들자라고 해서 극단적인 조치를 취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 밀레이라는 사람을 도용해서, 그러니까 외과 수술적인 사람입니다.
음,
그러니까 외과 수술하는 사람이지 달콤한 약을 주는 사람, 달콤한 사탕을 주는 사람이 아닌 거죠.
음,
근데 이제 베네수엘라의 경우는 그런 기득권 카르텔이 계속 나라를 돈 먹고 있다 보니까 모든 자본과 인재들이 유출됐다.
음,
그래서 지금 한국은 지금 이재명을 막느냐 안 막느냐의 문제도 있는 것이고, 또 이 조기 대선에서 상당히 보수 우파가 조금 이 되살아날 기미, 결집된 그런 리더십을 세울 수 있느냐 없느냐의 시험대에 올라와 있는 거지 않습니까?
음, 음, 그렇죠.
그래서 저는 이번 조기 대선의 의미가 상당히 엄중하다고 보는 편입니다.
결국 몰락할 것인가, 살아남을 것인가, 남미의 아르헨티나로 해서 다시 살아나는 부활의 길로 갈 것인가, 아르헨티나 같이 포퓰리즘을 통해 가지고 망조로 갈 것인가, 이 명과암이 이번 대선에 걸려있다, 이런 취지시네요. 아, 그래요.
네네.
네네. 감사하고요.